예수를 믿기 전이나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의 키가 바뀌고 우리의 외모가 바뀌고 우리의 피부색이 바뀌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새로운 피조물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의 마음입니다. 이전에는 부패된 마음이어서 보는 것마다 짜증이고 보는 것마다 시기와 미움이지만 예수를 믿고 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이제 어디서나 누릴 줄 알아요. 어디서나 감사하고 어디서나 항상 기뻐하고 어디서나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세상만 다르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여기서 본다라는 말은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. 친밀히 만난다라는 것입니다. 내 마음이 바뀌면 주님이 보이는 게 아니라 주님을 경험해요. 주님이 계시는구나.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는구나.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라는 걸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을 늘 느끼시고 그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